그려와 헤어질 수 없어. 이건 꿈이야. 너를 보내줄 수 없어. 이건 꿈이야. 너란 좋은 널 잡을 수가 없었어. You make me feel alive. 꿈이야. 가지 말라. 꿈이야. 행복해 라라라. 보내줄 수 없어. 널 포기할 수 없어. You make me feel alive.
아무래도 저희 멤버가 9명이기 때문에 저희 그룹에 맞는 수로서는 나인뮤지스가 또 있잖아요. 걸그룹 댄스를 추는 게 팬분들이 <laughs> 많이 좋아하지 않을까. 어떠세요?
네, 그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1위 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잖아요. 뭐 M 카운트다운도 있고 뮤직뱅크도 있고 음악중심도 있고 인기가요도 있으니까 네 번 다 해서 네 번 다 다른 걸그룹 춤을 추겠습니다.
아니에요. 1위 공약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
아, 저희 그럼 네.
1위 공약은 아니에요. 1위 공약은 정말 1위 저 원하는 거였으니까 멤버별로 한 명씩 딱 한 명씩만 어떻게 선착순으로 정하든 인원은 회사에서 스타디움에 정하세요. 자, 볼에다 뽀뽀하는 걸로. 팬들 그 팬 볼에다가 멤버가 한 명씩 한 명에 한 명씩만. 네, 1위 공약을 내세우겠습니다. 1위가 되는 순간 집계를 딱 해가지고 멤버별 한 명씩 볼에 뽀뽀해주는 걸로. 오케이, 콜! 콜, 콜, 콜.
네, 그러면 1위를 만약에 1위를 하게 된다면은 저희 광희군이 먼저 네, 선점을 솔선수범을 보이면은 나머지 <laughs> 8명 친구들도 네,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면 어쨌든 1위 되겠지 뭐. 예. 아, 나는 솔선수범 하고 싶은데 나한테 안 받겠다 그러면 또 속상해. 막 형식이 하겠다고 막 그러면 속상한데 또.
그리고 저희 제국의 아이들이 데뷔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항상 팬들과 가깝게 지내려고 게릴라 콘서트 같은 것도 많이 해요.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많이 있는데 뽀뽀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네.
네? 이런 거 그냥 요즘 다 걸그룹 댄스 이런 거 다 했어요, 막.
뽀뽀할까요?
예.
알겠습니다. 정말 진정한 다른 그룹이 안 하는 그런 공약을 하겠습니다.
예, 정말로.
<laughs>
근데 1위 많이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, 이제.
매번 뽀뽀해야죠 뭐.
난리 나겠네, 또. 난리 나겠네, 정말. 정말. 다음 질문 주세요.